안녕하십니까, 음모론입니다. 대한민국 이십 대 대통령은 윤석열이 되었습니다. 역대 가장 적은 표차로 승리했습니다. 그러나 취임도 하기 전에 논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대통령 집무실을 청와대에서 용산으로 이전 문제 때문입니다. 윤석열 당선인은 국가 미래를 위한 결단이라면서 용산 이전을 공식화했습니다. 충분한 준비를 통해서 해야 할 일을 오월 십일부터 대통령 집무실로 사용하기 위해 차기 대통령의 갑질 논란까지 불러일으키고 심지어 무속 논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러는 이유가 뭘까요? 윤석열 부인 김건희와 장모 최씨는 부동산 두 개 달인입니다. 이런 정황이 있는 사실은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이 능력을 활용하여 용산지역 부동산 개발로 이익을 챙기려는 계획이 아닐까요? 이미 용산지역 부동산을 많이 소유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제이의 대장동으로 백억 클럽이 나올지도 모릅니다. 미국 용산기지 반환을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반환 지역을 서울 시민들에게 돌려주기 위해 공원 등으로 개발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통령 집무실을 용산으로 이전하면 공원 계획이 예정대로 될지 의문입니다. 미군기지 반납이 예정보다 늦어지고 있으며 여당인 민주당에서는 개발 이익을 챙기기 위해 주택개발을 경제적 가치 및 주거 안정을 이유로 주택건설을 주장하는 여론이 조성될 때마다 논란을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민의힘 윤석열이 대통령이 됨에 따라 입장이 바뀌게 된 민주당과 국민의힘은 지속적으로 민주당이 용산기지 주택개발을 반대했던 국민의힘에서 여당이 된 이상 지금까지 주장을 철회하고 주택개발에 찬성할 것입니다. 이를 위한 첫 번째 수순으로 대통령 집무실을 용산으로 옮기는 것이며 이를 통해 용산지역 개발 범위 확대와 속도를 가속화할 것입니다. 벌써부터 여론조성을 시작한 윤석열 당선자, 보수 언론 법원 관계자와 손을 잡고 용산을 어떻게 띄워 얼마나 수익을 챙기는지 기다려봅시다. 지금까지 음모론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